안녕하세요. 오늘 Lowe's에 왔어요. 여기는 이제 뭐 각종 아웃도어, indoor에서 쓸 수 있는 모든 용품들을 팔고 있어요. 여기 오늘 온 이유는 ceiling fan을 사려고 왔거든요. 어떤 게 있나 함께 보시죠. 가전제품도 있고 청소용품, 여기 ceiling fan 이렇게 있네요. 이렇게 다 그래서 보시고 사실 수가 있어요. 저희는 이런 모던한 스타일로 살 겁니다. 와, 이거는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. 작년까지만 해도 없던 디자인인 것 같은데 신기하네요. 가격은 $150. 이런 거는 이제 old style이고요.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깨끗한 디자인 모던한 스타일로 나와요. 우와, 여기 patio에 이렇게 걸쳐놓고 쓸 수 있는 팬도 있네요. 여름이 되니까는 이제 이런 팬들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Wow, 이런 ceiling fan 브러쉬도 있네요. 이런 것도 처음 봤네요. 저 맨날 의자에 올라가가지고 물티슈로 닦았는데. 이렇게 팬의 각종 부속품들도 이렇게 팔고 있고요. 이렇게 floor lamp 팔고 있고요. 여기 보시면 kitchen 용품 파는 곳, floor, home organization, 뭐 hardware 이렇게 해서 각 섹션마다 섹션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주방용품들, appliances, 주방용품들 볼 수가 있고 저쪽에 상담이 가능해요. 예를 들어 이사를 오거나 이민 오실 때 여러 가지 가전들 사야 되잖아요. 이렇게 상담도 받아보실 수가 있고 저쪽에 또 인테리어까지 상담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샘플도 보실 수 있고요. 저희도 예전에 여기서 Lowe's도 보고 아이케아도 보고 비교 견적을 많이 했었어요. 저희는 이걸로 선택합니다. Blade를 바꿀 수가 있대요. 까만색으로도 할 수 있고 은색으로 할 수도 있고 여기 이렇게 타일들도 견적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 바닥 뭐 관련된 flooring, 뭐 인터넷 인테리어 관련해서는 다 견적을 받아보실 수가 있으세요.
오늘 사람이 엄청 많네요. 이렇게 창문 같은 것도 있고 이런 거는 개인이 하기보다는 이제 전문 기술자들이 와서 견적을 받는 그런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선반 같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엄청 많아요. 신기해요. 이렇게 창문, 페인트도 여기서 다 살 수가 있고요. 공구들, 재밌어요. Excuse me. Sorry. 이렇게 나무 구매도 가능하고요. wood cutting도 해주고 있어요. 파이프도 여기서 파이프 같은 것도 다 자를 수가 있고 열쇠, 뭐 시멘트 다 구입이 가능해요. 엄청 넓죠? 우와. 이렇게 미국은 DIY의 세상이랍니다. 굉장히 많은 지식들을 머릿속에 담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남편을 잃어버렸어요. 남편을 찾다가 저희 안 그래도 현관문도 바꿔야 되고 back porch로 들어가는 문도 바꿔야 되는데 딱 눈에 띄어가지고 또 한눈을 팔게 됐습니다. 한번 같이 구경하시죠. 열어볼게요.
Portable screen이래요. 오호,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. 아하.
Our door, bathroom door.
자, 이렇게 샀습니다. 여기는 잠글 수 있는 거, 여기는 그냥 열고 닫는 거, 이 종류로 해서 샀습니다. 여기 엄청 종류가 다양해요. 저희는 까만색으로. 자, 그럼 이따가 바뀐 모습 보여드릴게요. Ceiling fan 다시 결정을 했어요. 아까 거는 제가 리모컨 있는 걸로 살려고 했는데 아까 건 리모컨이 없어서 이걸로 바꿨어요.
이거
이거는 living room에다가 하고 이거는 애들 방에 해줄 거예요. 다 날개는 색깔이 두 종류라서 이거를 바꿔서 낄 수가 있어요. 까맣게도 할 수 있고 갈색으로도 할 수 있고. 그럼 바뀐 저희 집 기대하세요.